새롭게 출시한 매빅 사 프로 어떤 드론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구성을 살펴보면 본체와 알씨 조종기가 있는 기본 구성품이 이백육십이만 원, 배터리 세 개와 충전기 등 포함된 플라이모어 콤보가 삼백십팔만 오천 원, 오백십이 기가 내장 저장, 알씨 프로투의 크리에이터 콤보가 사백이십이만 오천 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 매빅 쓰리 프로보다 가격이 올랐지만 전체적인 성능이 많이 향상되었는데요. 어떤 업그레이드가 있는지 살펴보면 기존 메인 카메라 화소가 이십 메가픽셀에서 백 메가픽셀로 상향하고 조리개는 에프 이 점 팔에서 에프 이 점 영으로 더 밝아졌고 화각은 이십사 밀리미터에서 이십팔 밀리미터로 변경되었습니다. 망원도 기존 십이 메가픽셀에서 오십 메가픽셀로 상향되고 망원 구간이 백육십육 밀리미터에서 백육십팔 밀리미터로 변경됐습니다. 카메라가 업그레이드되면서 영상 촬영 스펙도 기존 오 점 일 케이 오십 프레임에서 육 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업그레이드됐고 D-Log M 촬영도 모든 화각에서 지원하여 색보정에 용이해졌습니다. 무게는 천육십삼 그램으로 적혀있는데 직접 쟀을 때는 천육십 그램으로 조금 더 가벼웠고 플라이모어 콤보를 포함해서 쟀을 때는 이천삼백십 그램이었습니다. 전작에 비해 배터리 용량이 커져서 비행시간이 늘어났고 내부 저장도 육십사 기가 가능하여 메모리 카드를 놓고 왔을 때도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매빅 사 프로는 신제품답게 최신 기종들에 있는 기술들을 대거 가지고 왔는데요. 첫 번째는 인피니트 짐벌을 탑재하여 삼백육십 도 회전 촬영이 가능하여 색다른 촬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회전 반경은 왼쪽으로 마이너스 사십 도, 오른쪽으로 사백 도까지 가능하고 틸트는 마이너스 구십 도에서 칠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세로 모드에서는 틸트 유화각이 더욱 제한이 돼서 이 부분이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는 에어 쓰리에스에 라이더 센서가 들어가서 야간에 안정적인 비행을 할 수 있게 됐고 다리를 펼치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는 기능이 있어 신속하게 드론을 조종할 수 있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에어 쓰리에스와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메인 카메라 비교입니다. 두 기종 간의 조리개 차이가 있어 동일한 세팅 기준에서 프로 쪽이 조금 더 어둡게 찍혔습니다. 여기서 노출값을 조금만 맞춰봤습니다. 색감은 비슷한데 에어 쓰리에스 쪽이 푸른빛이 돌고 매빅 사 프로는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확대 화질 비교입니다. 확대해보니 확실히 프로 쪽이 더 좋아 보이는데요. 물결이나 기와장의 디테일이 더 살아있습니다. 그래도 프로와 비교했을 때 이 정도 차이면 에어 쓰리에스도 많이 선방한 것 같습니다. 망원 카메라 비교입니다. 확대해봤을 때 에어 쓰리에스와 매빅 사 프로 화질이 거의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결과물이었습니다. D-Log M 색감도 확인해봤는데요. 로그 촬영본에 디제이아이 공식 렉 칠공구 럿을 넣고 노출을 잡아 비교해봤습니다. 에어 쓰리에스는 청록빛 또는 푸른 색감이고 프로는 조금 더 따뜻한 계열의 색감을 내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치엘지 촬영 비교입니다. 에이치엘지에서는 오히려 에어 쓰리에스가 더 어둡게 찍히고 프로는 밝게 찍혔는데요. 프로의 다이나믹 레인지가 더 높아서 그런지 에이치엘지 촬영할 때는 전반적으로 프로가 밝게 찍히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어 쓰리에스와 매빅 사 프로 비행시간을 테스트해봤는데요. 이륙 후 일 초 정도 있다 타이머를 켰습니다.
대략 삼십이 분쯤에 에어 쓰리에스가 자동 착륙을 했고 매빅 사 프로는 삼십구 분쯤 자동 착륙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출시한 매빅 사 프로를 살펴봤는데요. 전작에 비해 확실한 업그레이드, 최신 기술 탑재 등 프로의 이름에 걸맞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기존 매빅 쓰리 프로에서는 플라이모어 콤보에 엔디를 같이 줬는데 이번에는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